안산 분이신가요?
안산. 안산시 TOK.
와, 벨트 개깐진데?
등발 봐요, 등발. 아, 고릴라, 고릴라, 로렐 고릴라.
풀로버하고 플라이 아니면 플라이하고 풀로버?
컴파운드로 묶어서 하겠습니다. Pullover 같은 경우에 맨 처음에 넣어도 전에 넣어주셔도 진짜 좋거든요. 다섯.
잘하는 거야?
와, 기가 막힌 거지.
저 짐벌이네?
고마워.
짐벌 그 자체네?
잘하네.
아, 기분 좋다, 씨.
그렇지. 일곱. 기깔 나구만. 잘해요, 잘해. 포커페이스로 가자.
아. 어우씨.
야, 시범.
라몬. 우에.
쉬지마, 찬우. 밀어.
알았어.
더 해야죠, 뭐예요?
아니, 아니야. 아, 이게, 봐봐.
아,
아이씨. 이게요.
다 또, 손 치워봐.
이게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플라이 하다가 한 거잖아.
네.
이게 힘들 수밖에 없지.
여기 있어요, 그대로.
그 나를 죽이려고? 나 아직 50% 했는데.
이 밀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밀도가
가슴 다 쓰는 거잖아요.
다 쓰는 거지 그냥. 가슴 대마왕이잖아, 대마왕.
와, 야, 진짜 안 돼.
가자.
복면가왕이에요. 이거 봐요, 표정 봐요.
안 돼.
이거 아프다는 거잖아요.
이거 봐, 이게 뭐야?
저는 가슴이 아픈 적이 없는데.
이게 약간 흉악하다니까요, 이게?
얼굴이 흉악하신데요?
저요? 아닌데요?
와, 이거 혈관이랑 빨간 거 봐요. 이게 말이 돼요?
와우. 야, 이건 좀 시다 그냥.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 꽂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이거 봐요. 옆에서 봐요. 이거 무슨 두께감이. 와.
빼빼로데이 날 애들이 릴스 많이 보내거든요? 그 서양 헬창들이 여기다 빼빼로 꽂고 있는 거? 그거 DM 계속 보내서 이거 되냐 지현아?
카우보이인데, 카우보이?
아니, 여기다도 꽂아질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 그 여기 막 땀 맺힌다고 막 그런 그 정도는 아닙니다.
뭐예요?
할 거면 상탈하는 게 낫지 않나요?
여기 붙는데요?
비교 포징 한번 할까요? 야, 잘 올라왔다. 잘 먹었네, 천천히. 좋은데? 오늘 진짜 잘 먹었네?
나 열심히 했어.
다시. 자, 이것도 호흡을.
이야, 사치 장인들.
이 풀업으로 꾸준히 해야겠다 이제.
그니까요.
응.
아, 나 풀오버를 진짜 어릴 때부터 진짜 많이 했어.
진짜?
응, 고딩 때부터 대보 관장님이 시켰어.
맞아, 대부분 무조건 풀어보고 간대요.
가슴 좋은 사람들이 다 이거예요. 두혁이 형도 이거 맨날 하잖아요.
가슴 운동은 진짜 프리 웨이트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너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자극이 별로야.
아 진짜?
깊숙이 안 와, 깊숙이. 더 프리 웨이트가.
어.
잘해서 그래요, 잘해서.
나 스쿼트보다 나는 레그 프레스가 자극이 더 좋던데.
저도 마지막엔 등 좀 쓰거든요.
응.
그리고 마무리는 항상 내려놓으셔야 돼요. 여기서 요렇게 끝내면 안 돼요.
내려놔야 된다. 그래? 내가 아까 계속 그랬는데?
마지막 늘리기까지.
어, 나 계속 그랬는데 아까?
안 돼, 안 돼.
그래? 좀 혼나야 돼?
반 개라도 더 먹어야지.
반개.
나 운동 끝났어.
그래?
한 세트만 더 하자.
어, 한 대 더 하겠다.
근데 너 벤치 안 움직이고 잘한다, 정찬아.
발을 잘 써야 돼.
그니까. 잘했네. 오케이, 바로 풀오버 하자. 풀오버 하고 마지막으로 푸시업 할래, 딥스 할래?
딥스하자.
오케이.
어, 푸시업 아까 몸풀기로 했어.
자, 마무리는 무조건 견갑을 사용하는 맨몸 운동을 하나 넣어줍니다.
맨몸 운동?
그래서 나는 항상 마지막에 풀업이랑 푸시업을 해. 아니면 딥스도 괜찮고. 근데 푸시업을 더 많이 한 것 같아. 힘 다 빠졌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가슴 쓰는 거 봐요. 역시 잘 쓰는 부위는 근질이.
와,
보다.
가슴 볼륨감 보세요. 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6이 좀 가벼워서 올리고 한 번만 할게요.
오케이.
죽으라는 의미에서 죽을 4로 34는 무거우니까 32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죽을 4가 아니잖아.
지리긴 하다 진짜. 해달라 이런 건 처음 봐. <laughs> 여기서 이미 가슴에 걸려 있어야 돼요. 내려가기 전에.
우유통 있어, 우유통.
저 우유통이요.
네.
전 약간 첫 골로 밀어줍니다, 여러분.
보이는 게 열리는 거 보세요. 여기가. 여기 봐요.
약간 진짜 기괴하다, 가슴이.
강력해요, 그냥.
아, 이제 힘이 풀리면 여기부터 등도 씁니다.
응.
마무리. 마무리 항상 내리면서 맛있습니다. 이러면 가슴 C컵 될 수 있어요. 하고 운동 끝나고 딸기 우유까지.
딸기 우유?
네, 필수입니다. 딸기 우유 먹어줘야 돼요.
삐뽀 삐뽀.
그래야 커집니다.
예.
야, 좋은데 가슴 오늘 잘 올라왔다, 종천. 좋은데? 근데 방식이 진짜 많은데 하는 사람마다 약간 디테일이 다.
딥스가 근데? 골반.
아, 힘이 다 빠져. 자세한 사항은 원포인트 받으러 오십시오. 근데 가슴 터질 수 있으니까 메디카소 가져오세요.
마데카솔이요?
마데카솔이.
네, 메데카솔. 아, 이 친구는
아, 이제 마지막 세트죠? 오운완 필수입니다, 여러분.
지금 딥스하다가 또
아, 이거 왜 찍어요, 이런 걸.
샵 오운완.
아니, 이 종찬이가 혼자 갑자기 운동하다가 포징 잡고 사진 찍고 많이 해요.
<laughs> 네.
중간중간에.
아, 쉬는 시간이니까.
네, 아, 그쵸, 그쵸.
난 잘 지켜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까지가 보디빌딩이야, 그지?
맞아.
오케이, 그렇지.
그런 것까지 보디빌딩.
마지막 사진 20세트 찍어야 되잖아.
30세트.
드랍 세트으로. 저 이종찬의 딥스. 아, 여기 보세요. 좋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개구리 소리가 나니까 보니까 이거
야, 오늘 다 빠졌다.
갑자기 야라를 해버리네.
이건 상급 노하우는 아니고 그냥 어릴 때부터 이게 풀업은 진짜 하루만 쉬면 개수가 줄거든요.
황금 나오지.
그래서 저는 풀업을 사실 거의 매일 해서 풀업을 막 메인 세트로 조진다기보단 그냥 매달려서 스트레칭성으로 항상 마무리 운동으로 한번 합니다.
누구야? 양주땡이, 양주땡.
스트레칭.
아, 고랭지?
약간 그런 느낌. 척추 약간 늘려버리는 느낌으로다가 막 실패 지점 가고 그런 건 아니고 피로도가 있기 때문에.
어제 등을 했는데 종찬이가 제대로 안 했나 봐요.
아니 이게 오히려 등한 다음날 풀업이 잘 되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 그러면 그게 맞죠. 내가 지현이를 봤는데 이걸 많이 해. 이게 좋은 것 같아. 그 정수리 키 커지는 느낌.
이건 좀 비밀인데 제가 정수리 뽑기를 좀 이상한 그냥 정수리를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
그럼 미키마우스 아니야? 미키마우스?
오케이.
이렇게
그 미키마우스 아니야 이거?
<laughs>
맞잖아요, 미키마우스.
맞아.
흑미키.
아, 오늘 운동 안 켰다.
흑미키 알아?
아,
망했습니다.
망했네, 아예 망했네.
오늘 운동 안 켰습니다. 아, 유튜브 찍느라고.
이거 그립이 엄청 넓네.
이것도 혼자 할 때는 확인을 해줘야 돼요.
하우.
자, 얘를 뽑을 때는 얘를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이 벽에 먼저 밀어. 벽에 밀어. 그 다음에 가지고 와. 가슴 앞쪽 가지고 와. 자, 만약에 동작이 끝났어. 그러면 이 벽에 부딪혀. 양쪽을 다 부딪혀. 부딪혀서 내려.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다시 뽑아봐. 뽑아서 가져가. 이쪽으로. 그렇지. 자, 아직. 자, 여기서 흔들리죠? 자, 여기서 얘를 하나씩 걸어놓으려고 그러면 하나 더.
오나.
저는 어제 후면사슬을 해가지고
걸고 걸고 하려고 하지 마요. 벌써 이상하죠? 이게 보디빌딩 처음에 할 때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로리 윙클러 같네요.
걸고 밀고
이거 종찬이한테 배운 겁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그거 아니야.
자, 내리면 중심이 벽
네, 이렇게 해도 돼.
<laughs> 표정 좀 알려줘, 표정.
손목이
자, 오늘 이렇게 가슴 운동을 함께 한번 해봤습니다. 유산소 타십니까?
해야지. 20분.
예. 저는 오늘 아까 근무 시간에 정신이 없어서 청소기를 못 돌렸기 때문에 유산소 겸 청소기를 좀 돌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청소 유산소. 괜찮다. 그게 진짜 힘이 많이 들거든.
오늘 센터 청소기 돌리는 날이라서 하고서 밥 먹고 유산소 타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청소기 돌리러. 뭐 인사 있나요?
이만. 인사? 원래 인사를 하면 안 될까?
근데 오늘 좀 혼쭐 내주려 했는데 오늘 진짜 종찬이 그냥 벤치에서 깔려 죽게 하려 했는데 오늘 딱 3명이 되는 바람에 아주 구사일생으로 종찬이가 살아남았다.
이상 일생이야.
운동 끝났고요. 식사해 보겠습니다. 건너편.
내 식단 뭐 소개시켜줄까?
소개시켜줘.
밥은 두 개를 담았고요. 닭가슴살은 끼니당 200g, 밥은 끼니당 270g.
제 식단을 보여드리면 저는 야채를 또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야채 300에 닭가슴살 200입니다.
밥은요?
밥 뺐습니다.
아, 그래요?
이번에 좀 얼마 안 남아서 살짝 타이트하게 한번 가려고 한 끼 탄수 뺐어요. 근데 제가 어차피 5끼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조절해서 이번에 진짜 한번 칼 같은 다이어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구만.
10월에 죽여보겠습니다. 10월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끝나고, 뭐부터 먹지? 벌써 행복한 고민이야. 그냥
나였으면은 1차를 피자를 먹어. 피자.
피자 나쁘지 않아. 아니면 나 회도 먹고 싶어. 회.
아, 피자는 마지막에 먹어.
클린하게. 클린한 거부터 먹다가 이 흉악한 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피자는 그래도 탄단지 진짜 정확히 슈퍼푸드야.
피자 나쁘지 않다.
그래서, 그러니까 과식하는 건 아니고 그냥 피자 먹고, 그 다음에 후식으로 도넛 하나 한두 개만 먹어.
그니까 그런 느낌으로 좀 깨끗하게다가.
그 다음에 그래야 집 가서 좀 자. 그냥 산책 좀 하다가 헬스장 너무 안 오르게. 마지막 자기 전에 회를 먹는 거야.
<laughs> 근데 회 하면 또 소주가 빠질 수 없기 때문에.
괜찮지? 언제 끝나지? 10월 27일인가?
10월 26일. 횟수 하고 싶어. 횟수 개맛있겠다.
나 그때 빠지는 거 보고 같이 헬스 한번 할까?
좋지.
응.
먹어도 돼?
뭐? 뭐 한두 달은 괜찮지 않을까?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샐러드로다가 이제 양배추도 좀 추가하려 하는데, 이거 익스 형이 준 그 닭가슴살 넣었어요.
응.
여기다.
아, 파닭.
파닭.
이거 가지야? 가지?
가지.
가지랑 브로콜리랑.
저는 야채를 비시즌에는 냉동을 먹거든요. 근데 시즌에는 마트 가서 직접 좀 장을 봐서 좀 싸거나 제철인 걸로 좀 이렇게 골라서.
야, 제철로.
근데 뿌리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 탄수화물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약간 요런 거. 초록 색깔은 거의 웬만하면 다 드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목표는 용승이 형님의 그 칼근지를 한번 만드는 걸 목표로.
죽여야겠네. 내가 같이 해줄게.
이거 용승이 형 팬이었어.
팬 됐어? 나도.
그니까 이게 무대 실제로 보는 거랑 카메라랑
어, 몸이 진짜 좋더라. 음. 발라 진짜 강도 장난 아니야?
너무 멋있더라. 실물로 보니까 근질이랑.
음. 저는 이제 유산소를 한번 하고.
아, 한쌤이랑도 운동 한번 해보고 싶네.
아, 꼭 하시죠. 저
쌤 시합 다 끝나면 해요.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회식 자주자주 하시죠?
시합 끝나면. 한 4시에 자서.
새벽이요?
네.
지현이 일어날 때.
저 4시에 일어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체인지네?
제가
음.
그래서 한 11시쯤 일어나요.
저는 7, 8시에 자서 4시에 일어나요.
나 딱 지금 10주 남았다, 10주 이제.
맛있다.
10주니까 지금 주당 0.7 정도 빠지면 돼. 0.6, 0.7. 딱 여유롭지.
왜?
음. 이번에 막 극한까지 뺄 생각은 없고 어차피 WNBP 그는 다이어트보다는 볼륨감이나 그런 걸 좀 많이 보더라고.
맞긴 하네.
그지?
근데 저 만약 이번에 10월에 IFBB PRO 못 따면 WNGP final까지 뛸 수 있거든요.
왜?
근데 어차피 5등까지 준대, 프로카드. <laughs> 왜? 아, 원래 같이 뛰면 되지.
아, 그지?
근데 이런
아야, 근데 너 프로 따야 돼, 진짜.
일단 올해 10월에 딴다는 마인드로.
너가 이번에 따야 내가 내년에 진짜 뭐 대회가 한 두세 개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면 프로 qualifier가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지. 너라도 없어져야.
혹시 모르는 plan B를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근데 내가 프로쇼 이번에 보고 왔잖아.
음, 음,
약간 좀 김칫국이긴 하지만 올해 프로 따도 내년에 프로쇼 못 뛸 것 같아.
음, 음. 근데 나 생각이 뭐냐면
보완하고 뛰어야 될 것 같아. 개찍길 것 같아 그냥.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진짜 만약에 프로를 딴다 해도 난 저기서 경쟁할 레벨이 아닌 거야.
응. 응.
10년이니까 그 정도 하지.
진짜.
우리 올라가면은 진짜 저기 꼴등에서 꼴등 나 진짜.
나 그냥, 진짜 그냥 나는 아직 딱 그냥 regional 레벨이구나. 딱 아마추어 그냥 그 진짜 프로들은 개인 포징부터 다르더라.
음, 음, 음.
진짜 공연이야 공연.
그 어떻게 보면은
와, 너무 멋있더라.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안 뛴 게 잘했어. 이번 연도에. 아, 뭐 잘한 건 아니지 근데 뭐.
한번 너도 저희 종찬이도 지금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저희가 아직 많이 미숙하긴 한데 이 성장 과정을 한번 많이 많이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구독자 많아지고 적고를 떠나서 나중에 30살 됐을 때 보면서 피식 한번 하면서.
그럼. 음. 아, 이렇게 했구나. 음. 그때 우리 둘 다 프로가 돼 있겠지?
돼야지.
나 진짜 나도 진짜 30살 되기 전까지 내가 얼마 전에 지영수 그 인스타를 이렇게 좀 봤어.
따자.
근데 거기 그렇게 돼 있더라고. 30살 전에 프로 따기. 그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30살 전까지. 이제 4년 남았다. 4년. 아, 5년 남았다. 아, 이번 연도 지났으니 전년은 5년, 4년 남았다.
만 나이 기준이야? 아니면 그냥 기준이야?
그냥 기준. 만 나이로 하면은 이제 6년 안 남았다.
내가 5년.
5년.
내가 5년, 종찬이가 6년.
6년. 어.
근데 사실 이미 프로카드가, 종찬이 프로카드 뭐있지?
나 NPCA밖에 없어.
아, 그래? 저희가 이제 NPCA 프로는 있거든요? <laughs>
나 진짜 WNGP 따고 싶어.
그러니까 그거 레슨생들 대회 서포트 할 때 좋을 것 같아.
맞아. 그래서.
그거 돈 안 내도 되잖아.
그다음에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거 때문에 나 따고 싶어, WNBF.
좋은 게 내년에 BOB 나갈 거거든.
그때 하이패스. 좋다, 좋다.
바로 그 체급전에서 힘 안 빼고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아, 근데 한편으로 올해 프로 못 따게 되면 또 그건 또 그거대로 재밌을 것 같아. 내년에
맞아. 뛸 대회가 많잖아. 그래도.
올해 만약 미끄러지면 나 그냥 IFBB를 계속 안 되는데 펠려하지 말고 상금헌터랑 이렇게 다 쫙 돌게.
맞아. 나도 상금 모터 하려고. 내년에는 WNGP final 얘가 뛰었으니까 BOB 뛰고 NPCA final 그 슈퍼 시리즈 프로전 뛰고 WNBF 하고 WNBF 프로전 뛰고 그다음에 ICN 월드도 있어.
WNBF. 프로죠. 같이 뛰자. WNBF. 또 뭐지? 아, 이거 찍어놨어. 약속 지켜야 돼.
Promise.
Promise.
오케이.
아, 근데 내년에 좀 쉬고 싶었는데.
내년에 좀 쉬어.
<laughs> 아, 그럴까?
내가 할게.
그럴까?
내년에 나 죽여줘.
내가 서포트 해줄게, 그러면. 응.
좀 밥을 좀 맛있게 먹고 있을래?
그래?
어? 아니.
그러면?
유산소 하기, 유산소.
오케이, 오케이.
난 한 20분만?
이따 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간절합니다. 정말로. 꼭 따고 싶네요, IFBB 내추럴 프로. 근데 그게 목표는 아니고 그냥 운동하면서 이루고 싶은 것들 중에 하나가 IFBB 프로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언제까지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될 때까지 한번 끝까지 계속해서 도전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 매년 발전하는 모습으로. 아, 진짜 맛있어요. 아껴 먹게 돼요, 시즌에는.
감히 상상이 안 가.
그치.
저 다이어트 근질을 내가
갖고 있다는 게, 할 수 있다는 게
하는 날이 올까? 저 정도 컨디셔닝을 뽑는 날이 우리가 올까?
올 수 있어. 우리 열심히.
지금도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텐션 완전 다운돼 있고 거의 시체인데.
응. 너? 진짜 아 이용승 같은 그 정도.
근데 이제 용승이 형 정도 체지방 되면.
너 이용승이랑 WNBF 그때 같이 뛰었어? 아 그때 아니었냐?
나 다음 연도 영민이 형이랑 뛰었어.
그 다음 연도구나. 아.
진짜 저 컨디셔닝이면 진짜 걸어다니다 쓰러질 것 같거든?
진짜 나도
아닌가? 막상 또 하면 되려나? 당금질 한 5번 정도 더 하면 한번 도전해볼 만할 것 같아.
힘들긴 할 텐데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수업은 많이 수업 많이 못 할 것 같아 그때 나는.
아니야, 아니야. 그치.
<laughs> 정찬이가 이번에 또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녀석 진짜 만능입니다. 만능.
그리고 릴이었나? 휠? 릴? 휠? 그 이렇게 감는 거.
조심해서 해야 돼. 조심해서. 보디빌더는 다른 거 하면 다친다 했어.
낚시는 안 다쳐.
그럴 것 같긴 하다.
그치.
뭐 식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침 입장.
아, 벌써 다 먹었다. 맛있어.
맛있어?
뭐 맛있는 거 시켜서 잡섰어요?
야채 샐러드 먹어요. 이 친구도 대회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네.
다들 고생하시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청소 이모님. 완전 착해.
배고파.
배고파? 방금 먹었는데 배고파?
배고파.
너 다이어트 잘 됐구나. 나는 하나도 배가 안 고파.
나 지금
하나도 배가 안 고프고 하나도 먹을 게 안 땡기고.
쌀밥에서 달달한 맛이 나.
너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나 내 아침에 먹는 오트밀 팬케이크.
그러면은 오트밀 그거 말고 진짜 그냥 그 대회 끝나고 먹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
이거 진짜 개맛있어.
그 중에 제일 먹고 싶은 거.
라면이랑 이번엔 내가 이번에 좀 오트밀 아침에 팬케이크로 맨날 빵을 만들어 먹으니까 도넛이 생각보다 좀 참을만 하고 이번 라면, 짜장면, 피자 그런 게 좀 당기네.
라면, 빵, 피자. 맞아, 피자 먹고 싶지, 피자. 에윙.
이제 식사 다 했고요. <clears throat> 청소기 돌리겠습니다. 센터 청소기 싹 한번 돌리고 유산소 40분 타고 퇴근해서 집 가서 바로 자면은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것도 해야 돼. 찬물 뜨거운 물 3세트.
가자. 오늘 온천도 같이 하자.
온천.
Don't look back. 등이 없으신 분들 스트레스 받지 말고 뒤돌지 마십시오. 그냥 앞만 보세요.
네. 가슴이 없으신 분들 가슴을 피고 사지 마세요.
가끔 선수님들 보면 정면 포즈만 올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게 그냥 don't look back 하고 앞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
네? 나는 위에 옷을 벗지 않아요.
<laughs> 하츠 바지만 까?
바지만, 네, 바지만 벗어요.
저는 상의만 깝니다. 바지를 벗지 않아요. <laughs>
<laughs> 나는 바지만 벗어.
유산소 타러 가보겠습니다.
뿅. 에코.